안녕하세요. 심꿈심쿵 작가 김보성입니다. 요즘 간식으로 많이 먹는 고구마, 여러분 캐본 적 있나요? 고구마는 땅속에서 이렇게 호미로 캐서 수확을 하는데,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밭에서 고구마도 캐보고 감자도 캐보고 여러 일들을 해봤었습니다. 땅속에서 커다란 고구마가 줄을 이어서 올라오면 캐는 기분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맛있는 고구마 이야기하니까 저녁 시간에 배가 고파오는데요. 밭에서는 고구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작물들을 수확을 하는데 꼭 작물만이 있는 것이 아니죠. 어떤 경우에는 예전에 운석이 떨어져서 밭에서 운석을 발견한 사람도 있었고요. 밭 한가운데서 보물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죠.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면 여러분 어떠겠어요? 아주 심장이 두근두근 하겠죠. 근데 그 밭이 내 밭이 아니면 참 안타까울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고 나서 집에 돌아가서 내 땅이 아니니까 그 밭을 사기 위해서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 땅을 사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보물까지 내 것이 되니까, 그렇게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 보물의 가치를 알고 그 밭을 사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 있는 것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친구와의 관계도 가치가 있고요. 또 쉽게 생각해서 물질, 이 돈도 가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 너무너무 가치 있는 존재죠. 그리고 우리나라, 우리 지역, 이 땅 자체가 가치 있는 곳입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가치 있는 것들은 참 세상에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께서 정말 이것은 가치 있다 생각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이 여러분의 사명이고요. 여러분께서 해야 할 일일 수도 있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진정 가치 있는 것, 진정 가치 있는 일을 발견하는 삶이야말로 정말 보람 있는 삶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방송국을 방문하면서 가치 있는 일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고, 이 일을 꼭 하고 싶다. 내가 이 일을 맡아서 하면 정말 행복하겠다. 그런 가치를 발견했는데요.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고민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무엇인가 한 번쯤 생각해보고 그 일이 혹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아닌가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동적이고 나의 마음을 휘어잡는 그 무언가를 발견하기 바랍니다. 방송국 아나운서가 되고 PD가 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내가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더라도, 또 방송인이 되지 못하더라도 다른 직종에 있으면서도 자원봉사나 또 나의 달란트를 충분히 활용해서 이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는 것도 그 일의 연장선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힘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또 내 생명까지라도 다 바쳐서 얻을 수 있는 갖고 싶은 그 가치가 무엇인지 꼭 발견해서요. 그 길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지금까지 심꿈심쿵 비전 키워드였습니다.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